오늘 창세기 십일 장은 그 유명한 바벨탑 사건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의 언어가 하나고 말이 하나였던 것은 당연하지요, 그죠? 창세기 십 장의 족보가 하나, 하나의 족보로 시작이 되니까 홍수 이후에. 이 절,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사람들이 바벨탑을 짓는 어리석은 짓을 행한 곳이 시날 평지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에 잠시 정착을 했습니다. 동방으로 옮겼다. 우리말로 더 쉽게 표현하면 동쪽으로 가다가 시날 평지에 멈췄다 그 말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히브리 말로는 미케뎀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이 미케뎀이라고 하는 것은 민이라는 전치사하고 케뎀이라고 하는 동쪽을 가리키는 명사가 합쳐져 있는데, 히브리 말로 민이라고 하는 전치사는 어디 어디로가 아니라 어디 어디로 붙어라는 말입니다. 그게 히브리 원전에 의하면 동쪽으로 붙어 오다가 시날 평지에 멈췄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말 번역이 완전히 틀렸는가? 그 자체로서는 틀렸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 자체로서는 맞을 수 있어요. 가령 제가 서울에서 강릉으로 가요. 그러면 서울의 동쪽이 강릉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강릉에 앉아 있는 사람이 보면 제가 오는데 동쪽으로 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서울에서 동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천에 사, 사는 사람이 보면 어때요? 인천은 서울 서쪽에 있습니다. 인천에서 보면 서울은 인천 동쪽이에요. 인천 동쪽인 동쪽에서 내가 동쪽인 강남, 강릉으로 가니까 동쪽으로부터 지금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에서 보느냐는 위치에 따라서 우리 번역을 꼭 틀렸다라고는 말할, 말하지, 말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방이라고 하는 의미가 뭐냐가 더 중요해요. 그래야지 으로부터이냐 아니면 으로이냐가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창세기 이 장 팔 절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어디에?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창세기가 동방이라고 이야기할 때 그 동방은 에덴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에 있는 이 본문을 에덴이라고 표현하면 지금 사람들이 에덴으로부터 자꾸 자꾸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에덴 가까운 곳에 있다가 에덴으로부터 자꾸 자꾸 멀어지다가 시날 평지에서 바벨탑을 짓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해요. 에덴이라고 하는 곳은 우리가 되돌아가야 할 영원한 믿음의 본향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사람들은 에덴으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지는 삶을 살았다. 이것은 단순한 공간적으로 멀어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들의 신앙의 중심이 에덴으로부터 멀어졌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또 동방을 뜻하는 히브리 말 이 케뎀이라고 하는 것이 위치, 장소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시간을 뜻하기도 해요. 시간을 뜻할 때 그 의미는 태고, 다시 말하면 창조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이 사람들이 시간적으로 창조의 시점에서부터 점점 점점 멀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이 절, 사람들이 바벨탑을 짓는 그 어리석은 짓을 한 그들이 동방으로부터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서 거기 거류했다라고 하는 이 말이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그 깊은 의미가 뭔가? 이들이 되돌아가야 할 믿음의 본향인 에덴으로부터 그들의 신앙의 중심이 점점점 멀어졌는데 그것은 시간적으로 세월이 흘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창세기를 배워오면서부터 창세기가 계속 되풀이해서 강조하는 걸 알게 되죠. 카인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예배를 열납하시지 아니할 때 왜 하나님께서 안 받으실까? 자기를 되돌아보지 않고 왜 내 건 안 받으시는가? 하나님께 낯을 붉히고 화를 낼 정도로 그 하나님 앞에서 영혼이 무디어진 이유가 세월이 흐른 뒤에. 예전에는 안 그랬다는 거잖아요. 그죠? 하늘의 사람이던 노아가 홍수 이후에 땅의 사람으로 전락해서 꼭지가 돌도록 술을 마시고 자기 몸도 가누지 못할 정도가 된 거 왜 그랬습니까? 세월이 흘러서.
여러분, 이 노아의 세 아들들이 다 방주에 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그들이 나와서 얼마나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겠습니까? 그러나 세월이 흘러서 한 아들 함은 엉뚱한 짓을 하고, 그리고 세월이 더 흘렀더니 그들의 후손이 에덴에서 그 중심이 점점 점점점 더 멀어지면서 하나님을 외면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월은 우리에게 양약이 될 수도 있고 세월은 우리에게 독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세월은 흘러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오늘 이 시간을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를 반듯하게 세우는 은혜의 시간으로 건져 올린 사람도 있고, 오늘 하루 때문에 하나님과 더 멀어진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누가 지혜로운 자이겠습니까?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세월을 아끼는 사람, 아낀다는 말은 절약하다는 말이 아니라 건져 올린다는 뜻이라 그랬죠. 엑사고라죠. 그 세월을 진리로 건져 올려서 그 세월의 흐름이 나로 하여금 농익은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게 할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 아니냐 말이죠. 우리가 세월이 흘러가면 자칫자칫 교만해지고 하나님과 멀어지기 쉬운데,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우리가 더더욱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고 그 세월을 영적 양약으로 만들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게 뭐겠습니까? 인간들이 언제 최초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요? 에노스 때. 에노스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 그랬죠. 자기의 죽음을 인식할 때 인간들이 비로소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비로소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월이 흘러갈수록 그 세월을 더욱더 나를 바로 세우는 양약으로 삼을 수 있는 길이 있다면 내가 에노스라는 사실을 날이면 날마다 인식하는 거예요. 왜 그렇죠? 하루가 흘렀다는 것은 내 죽음의 날이 하루 가까워진 겁니다. 어떻게 교만해져요? 어떻게 하나님을 멀리해요? 내가 이 땅에서 내 생이 끝나는 날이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하루하루 가까워진다는 걸 알면 어떻게 세월의 흐름이 교만의 강물이 될 수 있겠습니까? 나를 더 겸손하게 세워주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되는 것이죠.
삼 절 보십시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어떻게 하자고요? 견고히 굽자, 견고히 굽자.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했다. 이 이전까지 사람들이 집을 만드는, 만들 때에 쓰는 재료라고 하는 것은 돌이라든가 아니면 진흙을 이겨서 햇볕에 말린 벽돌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뭘 할 줄 알게 되었는가? 진흙으로 이긴 그 진흙 덩이를 불가마에 넣어서 불로 구워서 구워내는 벽돌을 만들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자. 역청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 중동지방에 흔히 나던 아스팔트죠. 그 이전 사람들은 진흙을 이겨서 네모로 만들어서 햇볕에 말린 다음 마른 진흙 벽돌을 위에다가 쌓는데 무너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햇볕에 마른 그 벽돌과 벽돌 사이를 진흙을 놓고 쌓아 올렸으니까 얼마나 높이 쌓을 수 있겠습니까? 못 쌓는 거죠. 그런데 벽돌을 불에 구울 줄 알았을 뿐만 아니라 아스팔트를 이용할 줄 알았단 말입니다. 아스팔트를 불에 끓여서 불에 구운 벽돌과 벽돌 사이에 넣어서 접착제를, 접착제로 사용하니까 마음먹은 대로 계속 쌓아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 당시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탁월한 발명이요, 과학적 쾌거였습니다. 그것을 발견하고 난 다음에 뭘 하자고 했는가? 사 절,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 여러분, 불에 구운 벽돌과 아스팔트로 아무리 노, 높은 탑을 쌓아도 몇십 미터나 올라가겠습니까? 그런데 하늘에 닿는 탑을 쌓자는 거예요. 큰 도시 성읍을 짓고 그 한가운데에 하늘에 닿는 탑을 만들자. 겨우 벽돌 구울 줄 알고 아스팔트 쓸 줄 안다고 인간이 이렇게 교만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하늘에 닿는 탑을 왜 만들려고 했는가? 사 절. 자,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첫째 우리 이름을 내자. 하늘에 닿는 탑을 만들려고 하는 첫 번째 목적이 우리 이름을 내는 거예요.
히브리 말 원전을 그대로 번역을 하면 우리 자신들을 위하여 이름을 새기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탑을 만드는 우리, 뭐 백 명일 수도 있고 천 명일 수도 있고 만 명일 수도 있고 십만 명일 수도 있죠. 우리 모두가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우리 이름을 그 탑에다 새겨 넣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철학자 필로는 이 구절을 해설할 때 당시 이 탑을 쌓던 사람들이 벽돌을 불에 굽잖아요. 그런데 굽기 전에 진흙에다가 다 자기 이름을 썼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에 구워낸 다음에 자기 이름들이 박혀있는 벽돌 한 장 한 장을 쌓아 올렸다는 거예요. 가끔 그 이 절에 구경을 가면 절에 공사하는 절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기와장 시주를 어떻게 받습니까? 그냥 뭐 기와장 한 장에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안 받죠. 기와장에 시주하는 사람 이름을 꼭 쓰게 해줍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내거든요. 그 사람들은 자기 이름 내는 것을 그렇게 좋아해요. 제가 제네바에 있을 때 그 제네바에서 그 알프스 제일 높은 몽블랑이 한 칠십, 팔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요. 제가 얼마나 자주 갔겠습니까? 한국에서 오는 분들은 항상 거기 데려다 주기 원하시거든요. 그런데 그, 그 리프트를 타고 제일 전망대 제일 높은 데 가면 말입니다. 그 벽에 한국 사람들 이름이 쓰여 있어요. 그랜드 캐년에 가셔서 확인하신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그랜드 캐년 전망대 나무도, 나무에도 한국 사람이 나무로 이름을 새겨놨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특별히 이름을 <laughs> 드러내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유명한 모 교회는 예배당을 건축하면서요, 그 예배당의 모든 스테인드 글래스에는 헌금자 이름이 다 새겨져 있습니다. 스테인드 글래스는 그, 그 유리를 전부 다 조각해서 넣는 건데, 그 다 사람 이름 불에 구워서 다 했거든요. 또 어떤 유명한 교회는 그 예배당을 짓는데 제일 돈을 많이 낸 부부 이름으로 홀 이름이 있잖아요. 어디 그뿐입니까? 뭐 신학교 가면 어떤 교단이든지 신학교 방마다 헌금한 사람 이름 다 있잖아요. 그 신학생을 배출하는 신학교도 그 짓 한단 말이죠. 한국 사람들은 헌금을 해도 이름을 써야 직성이 풀리잖아요.
여러분, 이 뒤에 가서 보겠습니다만은 이 사람들이 자기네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바벨탑을 지어 올렸는데 그 이름이 어디 갔습니까? 없습니다. 다 사라졌습니다. 성경에는 어떤 사람의 이름이 남아 있습니까? 자기 이름을 내세우려 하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만 내세우려고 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하나님에 의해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분을 위해서 내 이름을 없애는 사람들이에요. 그때 결과적으로 그분이 내 이름을 남겨주시는 것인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옛날 바벨탑을 짓던 사람들처럼 계속 자기 이름을 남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제가 드리는 말씀을 이번 주일 내로 어디 가셔서 직접 잘 한번 확인해 보셔요. 우리나라에서 그동안 이름 있는 크리스찬들이 경영하는 기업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재벌 그룹에 들어갔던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분들 가운데에 좋은 일을 많이 하고도 자기 이름을 전혀 안 내세운 기업도 있습니다. 아직도 건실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기업의 총수가 가는 데마다 자기 이름판 세우고 기념비 세우신 분들이 있습니다. 어디 가든지 자기 이름 내세운 분이 있습니다. 그 기업이 남아 있습니까? 있어도 명맥도 제대로 유지되지 못하고 이제 전혀 존재 가치도 없게 됐죠. 여러분들 한 사오십 년 된 교회에 가셔서요, 그 교회에 무슨 물건을 내고 방을 지으면서 사람들 이름 다 명찰 붙어 있는 거 있죠. 그분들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깨십니다. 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내버려두면 그건 멸망이에요. 깨트려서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거예요. 스스로 하나님이 되겠다고 바벨탑을 짓고 자기 이름을 내고 자기 스스로 인생의 표대가 되겠다고 하면 이 인간들이 얼마나 발칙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당장 썰어버리시지 않습니다. 그들을 흩으셔요. 다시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너희 이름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뭐 누가 얼마 헌금하는지 우리 다 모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누구도 이름을 쓰지 않으니까. 여러분, 우리 일평생을 이 신앙을 지키십시다. 이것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 자신들을 영원히 지키는 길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드러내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깨시겠죠.